네, 저희가 핵심으로 생각하는 비엠은 멤버십이라는 것과 패스 상품 두 가지가 현재 있고요.
멤버십?
이제 멤버십 같은 경우는 편의 기능, 그다음에 이제 패스 상품은 이제 흔히 알고 계시는 그런 패스 상품이에요.
예.
게임을 플레이하시면서 추가적인 보상을 얻어갈 수 있는. 네, 외형이 이제 의상, 무기, 외형, 그다음에 펫, 날개가 있어요.
예. 예. 예, 맞습니다. 그냥 판매하는 자-, 제품들로 만든 것들은 성능이 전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이제 외형으로만 적용이 되면 되는 것 같아요.
상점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, 상점에서는 이제 소모품이 항상 기본 베이스로 있을 거예요.
다 이제 개수 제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이제 판매할 것들은 외형 변경권, 큐브 확장하는 거, 이름 변경권. 요거는 이제 캐릭터 슬롯 확장하는 겁니다. <laughs> 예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맵에 숨어져, 숨겨져 있는 이제 큐브를 깠을 때 조금 더 좋은 보상이 나오게 하는 거고요. 던전 돌 때 필요한 건데 일주일에 일곱 개, 한 번씩 더 돌 수 있는, 하루에 한 번 정도 더 돌 분들은 이거 사서 구매를 더 돌아라 라는 정도의 이제 있습니다. 뽑기 없습니다. 예, 불안해하실 거 없고요.
네, 이게 저희가 보여드리고 항상 얘기할 때마다 좀 뽑기나 가챠 쪽으로 연관 짓는 것들이 많은데, 저희가 아이온투에서는 보고 살 수 있는, 내가 보고 선택할 수 있는 방향을 좀 잡았어요.
뽑기 없어? 아예?